이에스에스는 일단 전력 저장 장치라고 하고요. 대표적으로 이제 배터리를 활용하는 BESS를 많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아쉽게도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요. 어, 글로벌 BESS 시장에서 세계 십 위 안에 든 기업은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가 유일합니다. 그러니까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우리나라 이제 우리나라 기업들이 일, 이 위를 차지하고 있었는데 이제 중국 기업들한테 선두를 다 뺏기고요.
네. 네.
현재는 삼성 에스디아이만 십 위 안에 들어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 이유가 이제 중국과 우리나라의 어떤 기술 스펙이 많이 다른 부분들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리튬 이차 전지를 주로 하는데 그중에서 또 이제 양극재를 삼원계라고 하는 이제 니켈과 코발트 망간 또는 니켈과 코발트 알루미늄으로 하는 그런 양극재를 주로 사용하는 이차 전지를 쓰고 있고요.
예. 예. 음. 네. 음.
그다음 대신에 중국은 엘에프피라고 하는 리튬 인산철 전지를 주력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근데 리튬 인산철 전지가 에너지 밀도가 좀 낮고 무겁습니다.
예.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기 자동차에 쓰기는 조금 적합하지 않아서 우리는 이제 주, 많이 집중하지 않았고요.
음.
근데 중국은 거기에 집중을 했습니다.
맞는데. 예.
근데 이제 비, 그러니까 BESS의 특징은 딱히 에너지 밀도가 중요하진 않다 보니까요.
음. 그렇죠.
그 중국의, 그러니까 중국이 주력으로 하던 엘에프피가 이제 주력으로 많이 각광을 하게 되고요.
또 싸죠.
싸, 쌉니다.
예.
매우 저렴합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저희들이 이제 그런 시장에서 많이 밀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음.
BESS 시장에서 한 팔십 퍼센트 정도를 중국이 차지하고 있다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배터리를 제외한 부분은 또 우리가 잘하고 있다라고 할 수 있는 게 세계 일 위 BESS 업체가 플루언스라는 이제 미국과 독일의 합작 업체입니다.
음. 네.
근데 그 업체가 배터리는 중국의 씨에이티엘이나 이제 비와이디로부터 납품을 받지만 실제 또 대부분의 제작은 또 한국의 서진 시스템이나 어, 에이스 엔지니어링이라는 업체를 많이 활용합니다.
음. 음. 네.
그래서 맞습니다.
ESS 좀 복잡하네요. 그러니까 배터리가 다는 아니네요.
배터리도 있고요. 뭐 직류와 교류를 전환하는 장치도 필요하고 배터리 관리 시스템도 필요하고 에너지 관리 시스템도 필요해서 여러 모듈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저희가 배터리는 약한데 다른 부분들은 나름 선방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저기 태양광 풍력이랑 같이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 맞습니다. 그거는 이제 그 주변에 연결을 해서 이제 간헐성을 보완하기 위해서 남는 전력들을 이제 BESS에다 저장을 하는 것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네.
제가 보건대 중장기적으로 봤을 적에 배터리는 그 산업은 상당한 포텐셜이 있습니다. 상당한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어느 정도냐면 말이죠. 어, 어느 정도냐면 말이면 이게 우리나라가 이제 그 이천삼십팔 년 어, 제가 제십일 차 전력수급 계획을 세울 적에 재생에너지가 팍팍팍 늘어납니다.
네.
현재 한 팔 퍼센트 수준에서 거의 이제 삼십 퍼센트 수준까지 육박하게 되는데, 따져보니까 어느 정도로 이 보조 전원이 필요하냐 하면은 이 백업을 하기 위해서 필요하면 대략 한 삼십 기가와트 정도 나왔습니다.
네.
근데 그 중에서 십 기가와트는 양수 발전으로 커버합니다.
네.
근데 이십 기가와트는 방법이 없어요. 그건 배터리밖에 없습니다.
음.
근데 현재 우리나라가 배터리가, 배터리로 들어온 건 얼마냐면은 이 기가와트 수준도 안 됩니다. 근데 그것이 이십 기가와트 정도로 열 배 정도 성장이 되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아, 배터리가 특히, 어, 전력용, 아, 배터리가 많이 필요할 것이고, 그를 위해 가지고 이게 말이죠.
예. 음. 네.
기술만 갖고 되는 게 아니고 항상 이게 뭐 그 아까 경제성 말씀했지만 시장도 필요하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조만간에 보조 서비스 시장에 나옵니다. 이게 뭐냐면은 딴 거 없이 나는 배터리만 갖고 이걸 갖고서 전기가 필요할 때 그 배터리 전기를 갖다 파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이 단가가 만만치 않게 비싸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 순간에만 필요하기 때문에.
예.
여러분 텍사스 같은 경우도 그, 아, 보조 서비스 시장, 그 배터리를 이용한 것들이 상당히 활성화되어 있거든요.
예.
그런 시장도 지금 어, 전력 수급 짤 적에 제안을 했고 고민하고 있고 정부가 아, 조만간 그걸 개선할 거라고 봅니다.